안녕하세요. 밤송이입니다. 오늘은 밤송이 놀이터가 종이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신나는 종이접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뿅! 자, 여러분, 봄 하면 어떤 꽃이 떠올리죠? 뭐라고요? 아, 그렇죠. 개나리도 있죠. 또 뭐라고요? 아, 그렇죠. 벚꽃도 있어요. 자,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벚꽃! 자, 오늘은 벚꽃을 한번 접어볼 건데요. 자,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물은요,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자, 준비물은 가위와 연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한데 사 등분으로 된 걸로 할 거니까 작은 거 사 등분으로 하나 돼 있는 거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종이를 이렇게 네모나게 접어주세요. 다림질 세 번. 그리고 다시 퍼보면 이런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네모난 모양이 나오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모양이 나왔죠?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으면은 요, 요걸 자르면 이제 사 등분이 될 거예요. 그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잘라볼까요? 잘 못 잘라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종이접기에 상관이 없어요. 찢어지는 거는 안 되고요. 이야. 둘 중 하나를 잘라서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벗꽃 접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네모나게 다시 한번 접어봅시다. 네모나게 접었죠? 자, 그렇다면 자, 여기 끝부분이 두 개가 나왔을 거예요. 막힌 부분, 열린 부분 있죠? 그렇다면 막힌 부분에 요 끝부분 있죠? 요 끝부분을 위까지 올려봅시다. 자, 끝까지 올려주세요. 자, 자, 그리고 핀 다음 요 위에 열린 끝부분을 대로 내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X자 모양이 나왔을 거예요. 자, 여러분 연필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 선 보이시죠? 자, 여기에 따라 요, 요 남은 부분 있죠? 남은 부분을 요 선까지 이렇게 접어주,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이렇게 한번 돌려봅시다. 자, 다시 요 끝선, 요 가운데 선에 있는 끝부분 선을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끝까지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자, 요 부분을 이렇게, 자, 여러분 요 부분이 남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남는 게 조금이라도 남아야 됩니다. 자, 됐어요. 아주 약간 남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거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은, 자, 여기 모양도 나왔고 여기 모양도 나왔는데요. 자, 여기 부분을 우리는 할 거예요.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쪽 부분에 맞춰서 위쪽으로 쭉 올리시고요. 자, 이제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 가위를, 가위로 여기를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벚꽃이 예쁘게 필 겁니다. 한번 잘라볼까요? 이야, 어, 과연 예쁜 벚꽃이 나올까요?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자, 예쁜 벚꽃이 등장했을까요? 와, 여러분, 아주 예쁜 벚꽃이 등장했어요. 어, 여기 연필 자국이 있는데 한번 잘라줄게요. 안 잘라도 괜찮아요? 아, 네. 와, 여러분, 쉽지 않나요? 자, 그럼 오늘 종이접기 참 쉽지 않았나요? 하하. 네, 종이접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 오늘은 봄하면 생각나는 벚꽃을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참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였던, 종이접기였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과 뵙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면서 안녕! 밤송이 놀이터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